자, 웨스트로미치와 레딩의 경기 네, 전력이 비슷한 두 팀의 대결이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헤이크로 어, 드리블을 시도해 보려고 했는데 아, 저 선수 지금 뭔가요? 근데 2016년 그... 자, 얼리크루스... 아, 근데 이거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, 아, 코스하는찰나에 네, 저도 확인했는데, 아, 그렇지 못합니다. 노리우 선수, 자, 분토 선수가 지켜줘야 되는데, 아, 비에릭 선수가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? 아, 네, 베라 이노 선수가 아, 골드 슛스에 성공하면서 자, 에스 로브니 치유가 1점을 가져갔습니다 정 아, 정말 자 사이드가 뚫리면서 지금 사이드에 집중하는 찰나에중앙이 뚫리는 이런 아. 네 어 아, 이거 지금 예 반칙이죠 뒤에서 지금 패스하는 상황에서 태클를 걸었어요 한번 보시죠 아 지금 아이 상황은 공보다도 우선 사람이 먼저 자 후반전 자, 레딩의 공격으로 시작됐습니다 자, 자두이 선수, 어우 굉장히 좋은 드리블 자, 아, 이 좋은 기회를 이오비 선수가 넣지 못했습니다 아, 정말 아쉽네데 자, 전개 과정 한번 보시죠 자, 아데바요르가 사이드로 내주지 않고 가운데로 바로 전달해 주면서 이오비 선수가 아, 이 슛이 너무나 아깝네요 자 자 토니 선수 와 정말 아깝네요 정말 아까워요 수목이 맞지 않았죠 지금 맥클레리 아 맥클레리 지금 하울을 얻어내고 있는 장면 자 지금 아, 노르드 선수를 어, 믿고 한번 허리킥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, 너무 센거 같은데, 오, 저, 자 이렇게 노르드 선수를 통해서 프리킥 득점, 프리킥 성공하는 노르드, 와, 정말 기가 막힌 프리킥이었죠 지금, 와. 자, 이렇게 해서 동점을 만들어내는, 레딩입니다. 이야, 구석으로 정확히 잘 갔어요. 야, 노르트 선수, 팀내이 키커 자, 지금 공격을 마지막으로 한번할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, 아쉽게 놓치나요? 아. 네, 이렇게, 웨스트 브루미치와 레딩의 승부가 1대1로, 무승부로, 자, 마치게 되었습니다.